그는 역을 맡은 김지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드라이 역을 맡은 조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공연 즐겁게 보셨나요? 즐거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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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부터 오늘 저녁까지 총 다섯 번의 공연이 링크 스페셜데이로 진행이 되는데요. 어, 바로그네 번째 스페셜데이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선물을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이 추첨함에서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고 프로그램과 북앰디세트 반응이 좀 약한데요. 다시 한번한 한 분께는 저희 세 명의 사인이 담긴 뮤지컬 랭고 프로그램과 북앰디세트를두 아 아, 네. 분께는 티켓 링크 3만 원권 상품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네, 먼저 좋은 배우님께서 티켓 어, 링크 3만 원권 상품권을 받으실 분을 추첨해 주시겠습니다. 제가 들어릴게요 이렇게 됐어요. 처음이야. 보고셨나요? 네. 어느가 마음에 드나요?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네. 말씀해 주시죠. 1층, 10층 밖에 없어요. 아이열, 이어디기에요 아이열 저쪽에. 아이열, 5번. <웃음> 5번. <웃음> 5번 하형한 <laughs> 번만 들어주세요. 5번. <laughs> 5번 없어요? <laughs> 주먹밥기좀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주실> <laughs> 네, 빈자리가 없는 걸로 보아. 아, 옆에 계시네요. 5번. 우리는 지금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베를랜드 김지철 대원님께서, 티켓 링크 3만원, 상품권을 받으실 또 다른 분을 추천해보겠습니다 네, 뽑았습니다. 네. 어, 저는 멘트 안 해주시나요? 네, 뭔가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1층, F열, F열. 5번, 5, 5번, 또5번이네 F열 어디 계뭐 f f 축하8입니다 어, 2드립니다8입니다 아, 자, 이제 제가 뮤지컬 랭보 사인 프로그램 독과 MP 세트를 받으실 분을 추천해 보겠습니다. 아, 어, 와. <laughs> 넷. 어머, 어디 계시나요? 앞쪽은 아니에요. 자. 1층! 5열! 5열 어디시죠, 5열? 5 오, 오, 좀 멀리 있네요. 19번! 네, 역시 미적지근한 방음입니다 예상했습니다. 저희의 사인과 프로그램 축하드립니다. 네. 한 번만 서너 놈도 어주세래요 네, 확인대요 축하드립니다. 나가실 때, 어, 1층 MD부스에서 오늘만 수령 가능하다고 합니다. 내일 안 됩니다. 네, 나가실 때꼭 상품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저희 뮤지컬 랭고는 23년 1월 1일까지 이곳 이 o m 일관에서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뮤지컬 랭고의 여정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녁까지 이어질 링크 스페셜데이와 함께 행복한 추억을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